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디올 클러치, 클러치인가? 클러치백? 그 스트랩 줄도 있는 가방을 샀는데 매장 가서 산 건 아니고 그 해외 사이트에서 이제 해가지고 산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주도 안 걸리게 해서 왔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와우, 종이 가방. 찰칵찰칵. 아, 사진 찍고 와야겠다. 사진 찍고 올게요. 네, 사진 찍고 왔고요. 엄청 작죠? 엄청 작은데 작은 게 보이는지 모르겠다. 잘 사진에서. 네, 풀어볼게요. 슈루룽 슈루룽 슈루룽. 짜라라란. 어. 응? 뭐? 무시 무시? 뭐야? 음, 음, 이렇게 할게요. 짜자잔. <gasps> 엄청 작다 진짜. 완전 미쳤다. <laughs> 오! 진짜 작은데? 잠시만. 아, 이렇게. 이게 스트랩 줄인가 이렇게 싸놨다. 무슨 싸놨네요. <laughs> 애기 뭐 손바닥처럼. 어머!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아, 안에 삼 단이 아니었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음. 뭐 이렇게. 아, 이거 다 이런 거 있고. 이렇게 돼 있어, 안에. 한 개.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음. 음. 이렇게 체인이. 이 체인이 엄청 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디올. 엄청 작아요, 엄청. 뒤에 이건 뭐지? 손바닥. 이건 뭐야? 체인이 엄청 무겁네요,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여기 옆에 이렇게 걸어주면 띵띵. 이렇게.
그래서 제가 이걸 얼마나 작은지 좀 가방에 비교해 보려고 제 티비백 버버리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완전 그냥 지갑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갑. 이게 이것도 작은 편, 작은 편 아니다, 이거는 그냥. 근데 이게 엄청 유용하게 진짜 엄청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안에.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한번 감아, 감아가지고 크로스백으로 지금 맨 거거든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 정도 쇼트한 느낌으로. 이건 거의 뭐 휴대폰 가방이 거의 지갑입니다. 지갑. 지갑인데 줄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엄청 작습니다, 진짜. 이거 사실 분들.